로마 카톨릭 교황이나 신부같이 축복권이 있다. 목사가 여기서 탁 손들고 축복 기도를 하면 여기 있는 사람이 다 복받는다 생각하는 그러한 것 때문에 축도를 하게 되는데 우리는 안 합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다 복, 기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으실 수 있어요. 어, 목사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같이 위해서 기도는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축복 줄 권한이 없어요. 목사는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그렇게 주실 수 있는 것이죠. 아, 그래서 제가 가끔 이제 일반 교회들 지적하는 것은 어, 실제적으로 어, 너무나 아, 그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다 보니까 저도 개인 감정이 섞여서 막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좀 아, 이렇게 이해하시고 이렇게 들으시면 됩니다. 그 사람들하고 무슨 원수도 아니고 누구의 무슨 뭐 나를 내가 잘났다고 하는 우월감 때문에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다 보면은 잘못된 것에 조금 붕괴가 일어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칠 절에 너희는 기도할 때 이교도들이 말하는 것처럼 헛된 반복을 하지 말라. 그러니까 의미 없는 말인데도 그거를 똑같이 암송한단 말이에요. 주기도문이나 사도신경 같이 한자도 안 틀리고 이렇게 한다. 여러분 불교에 가보면 반야심경, 반야바하, 뭐, 어, 바라밀다 신경 하면서 목탁 두드리면서 하잖아요. 계속 암송하는 식으로 이교도들 그렇게 하는 식으로. 그뿐만 아니라 로마 카톨릭은 뭐예요? 그 묵주를 돌리면서 마리아에게 로사리오 기도하지요. 그래서 무슨 뭐, 어, 주기도 일 회, 성모송 십 회, 그 다음에 영광송 일 회 하면서 계속 그 묵주를 중도 아닌데 이렇게 돌리면서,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사도신경이나 주기도문이 무슨 뜻인지 모르면서 우리가 암송을 다하고, 그것도 아주, 어, 보통 사람들은, 어, 제도권 교회 사람들은 정성을 다하여 그렇게 합니다. 전 세계 침례교회는 사도신경과 이 주기도문을 하지 않죠. 어, 비성경적입니다. 아, 심지어 카톨릭의 동방교회도 하지 않아요. 동방교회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시대적으로 보면 과거에 율법을 지키던 율법 시대가 있고 현재 교회 시대, 현재는 교회 시대 중에서도 맨 마지막 교회 시대죠. 라오디케아인들의 교회 시대인데, 요게 이제 곧 끝나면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에서 부름을 올라가고 들림을 받고 이 땅에는 전무후무한 칠 년 대환란이 있죠. 그러니까 먼 대환란이 먼 날이 아니에요. 어, 내일 만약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내일부터 대환란이에요. 일 년 후에